백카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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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와. 다들 인게임 마이크 키시고요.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볼래요? 여볼래요?
애벌레요?
뭔 벌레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우리 저랑 같이 또 합방하는 인원들, 그 뭐냐, 봉봉 씨랑 주야 씨, 정말 하고 싶었어요. 예, 제가
아, 저도요, 저도요.
거짓말.
아이 뭘 거짓말이에요. 제가 원래 합방을 안 좋아하니까 그런 거고.
입만 열면 거짓말.
아이 무슨 소리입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 저절로 나와.
잉어 씨는 디코가 안 들리는데?
네? 아, 저 들려요, 들려요.
아, 들리네. 아, 들리는구나. 아, 잉어 씨 자꾸 뭐 댐보 잉어라고 이렇게 막 스캔들 있는데 그런 거 좀 잘 막아주세요. 예, 굉장히 기분이 저도 몹시 상합니다. 아, 뭔지 아시죠?
에?
<laughs>
아, 제가 더 상하죠?
아, 무슨 소리예요? 예?
제가 더 상하죠?
저도 나름 프라이드가 있는 사람이에요.
아, 재밌다. 재밌다. 팝콘 어딨냐?
아, 댐보이님.
예?
아, 저 자꾸 엮지 말아주세요.
저도 안 엮어요. <laughs> 제가 언제 뭐, 저는 절대 방이거님을 좋아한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아, 저도 안 했어요.
둘이 이렇게 협업하다가 백년 만년 노부부처럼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 예?
아, 맛있다. <laughs>
무슨 소리세요? 아니죠.
제 목소리 들려요?
들리는데 어디 계세요? 제 목소리 들려요?
제 목소리 들려요?
들려.
네, 들려요, 들려요, 들려, 들려. 댐보이님 어디 계세요?
저요? 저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봉봉님은 어디 계시지? 어, 저기 멀리서 소리 들려.
씨, 깜짝이야. 아니, 어우, 씨, 아우, 씨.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신분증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는데요?
신분증 어떻게 꺼내, 이거?
이게 신분증 보여주는 건가 봐.
무슨 기적, 그게?
C 버튼.
C.
C.
아, 맞아. 이거 가짜가 있잖아, 가짜가. 이게 가짜가 있어.
아, 가짜가 있어요?
한 명 어디 갔어?
음.
봉봉언니 어디 있어? 아, 봉봉 일하러 갔네. 뭘 이렇게 일을 해? 자, 일단 한번 일하러 갑시다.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목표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좀 돌아다녀야 되나?
스태미나.
어! 아이, 가차! 사다리 찾았어, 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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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다리 조각 하나 얻었어. 여보세요?
다 어디 갔어? 일단 다시 나가자. 원래 있던 대로 가는 거야. 어, 깜짝이야. 아이씨, 숨소리 왜 이래? 일단 난 그래도 사다리 하나 찾았어. 1인분은 했어. 아이, 길이 어디야, 이거? 저기요! 다 죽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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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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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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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돌아봐, 못 돌아봐! 못 돌아봐, 씨발 뭐야! 씨발 소리 왜 이래 저거? 씨 깜짝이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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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무섭네 씨. 야, 씨 뭐야? 혼자 뒤쳐졌다고? <laughs> 지 혼자 뒤쳐졌다고? 아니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다 탈출했다고? 아니 말도 안 돼. 무슨 소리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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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어, 어디 갔었어? 어디 갔었어? 어디 갔었어?
개웃기네.
어디 갔었냐고?
아니, 아니, 뭘 아니야.
어디 갔었냐고?
아니, 뭘 어딜 가. 나 혼자 죽을 뻔했는데. 아, 뭘 어딜 가요.
에?
나 혼자 나 귀신 만났는데, 아까 괴물.
쫓겼어?
귀신 만났다고?
아, 진짜로?
예. 어, 다들 어떻게 있는 거야, 여기?
찾았.
아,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일단 빨리 방 찾자.
일단 이렇게 방 찾으면 되지.
나 열쇠 얻었거든?
하나, 둘, 셋.
어, 됐다!
근데 네 명이서 가야
아,
오!
되네.
나 때문이었네.
오!
아, 진짜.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저기요.
예. 나 때문에 플레이 타임 추가됐고, 게이드.
신분증 확인하라는 거겠지? 초 뭐라고?
초, 파, 파, 빨!
파!
파!
파.
빨!
파! 빨! 어, 됐다.
오!
오!
어, 나와, 이씨!
오!
아, 아씨.
<laughs> 왜?
아, 이 사람 미쳤나?
아니야, 맞길래. 아이, 왜 막아?
쓰레기네.
눌러, 눌러.
누구보다 안 죽으려고 나와 하는 것 봐.
<laughs> 오케이, 아이씨.
어, 진짜 땜걸.
와, 근데 이거 개빨리 깼네.
진짜 하남자. 하남자 그 자체.
<laughs>
진짜.
좋아, 좋아.
야, 슈에야.
한 명 어디 갔어? 어?
너 마이크가 너무 작아.
한 명 어딨어? 한 명 어딨어?
아!
아, 됐어. 이거 이 언니 또 저기네.
쟤 뭐야? 쟤 맞아?
야, 움직이지 마! 신분증 꺼내, 이 새끼야. 어, 맞네. 미안해, 언니. 아, 이제 온다. 저 새끼 온다. 저 새끼. 야, 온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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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나 스태미나 없는데!
시프트!
언니!
시프트! 괴물을 한번 보고
도망가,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시프트를 해봐!
도망가, 도망가, 또 어디로 도망가, 어디로 도망가,
야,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디로 도망가, 어떻게, 이거.
어그로 어떻게 풀어?
아! 아! 아!
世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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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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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길막혀 씨. 아, 나한테 오셨잖아. 아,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씨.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한테 온다. 좆됐다. 잠깐만. 아, 씨발 나한테 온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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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존나. 아, 씨발. 아, 씨발.
아이, 피자가 좋네.
아, 이거.
야, 봐봐, 여기.
아, 박인호 씨.
아, 개무서워.
열쇠 있지, 열쇠.
아, 아, 아.
열쇠를 여기에 꽂아야 돼.
아, 씨.
아, 아, 여기다가?
아, 존나 무섭네.
어디? 어디, 여기?
응. 이건 뭐야?
빗속에 머물러라.
응.
피 속에 머물러라. 우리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다.
아, 왜 문을 닫아요? 문 열어! 아, 미친 사람들 아니야, 문 열어!
누가요? 아니, 뭐 하세요, 혼자? 아니, 혼자 뭐 하냐고. 아니, 혼자 뭐 하세요?
아, 아니야.
아니, 혼자서 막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
아, 안 열리길래.
아니, 혼자서 그래.
아, 안 열리길래.
응.
아, 누가 자꾸. 아, 여기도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여기 브금이 바뀌었는데, 잠깐만, 무서워.
어, 나도 무서워.
브금이 바뀌었어.
브금이 바뀌었어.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왜,
왜긴 왜야, 씨발! 왜긴 왜냐고, 귀신이지, 씨발! 괴물이지, 씨!
와, 근데 우리 여기 있는데 문 닫는 건 좀 치사하지 않아?
어휴. 어우씨. 어우씨.
응,
음.
넘어가.
뭐야, 버그 스프레이 하나씩 드시고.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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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그러네.
요 벌레.
이걸 잡아?
어, 됐다.
잡았다.
어, 뭐 주는데?
모스 젤리?
응.
그거를 아까 거기 넣어볼까?
모기 젤리 줬어.
거기 있잖아. 아까 그 글씨 써져 있는데 먹이를 주면 보상을 줄 것이다 써져 있던 거기에 넣어야 되나?
이러고. 됐다.
오.
오.
다시 올라올 것 같아.
뭐 있어?
어, 열쇠, 열쇠, 열쇠.
어, 열쇠 준다.
어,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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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열쇠 줍고, 다음 그거. 그 젤리.
엘베.
네, 이번엔 내가 줄게.
아, 다음 젤리.
응, 열쇠, 자멸쇠가 3개 있어.
음.
이거 안 돼? 여기 있다. 어?
그거 주요 손에다가 옮겨가지고 해야 돼.
어? <laughs>
가, 구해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구해와. 우리 여기서 기다릴게.
잠깐만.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알았어. 다녀올게. 어, 여기 있다.
샀어?
어.
어, 빨리 나 환각 보여. 나 뒤질 것 같아. 나 뒤질 것 같아.
죽어, 죽어. 괜찮아.
아, 야, 죽었다.
어, 수고.
<laughs> 죽었어.
수고. 자, 이 영광을 수리봉봉에게 돌립니다. RIP 수리봉봉. RIP.
앞으로 가, 앞으로.
어.
이쪽으로 쭉.
손전등 get.
쭉 가, 쭉.
또.
자, 앞장선다.
이렇게 또.
다들 일자로서 <laughs> 지그재그. 어우, 깜짝. 씨. 뭐야?
얘들아, 뒤에서 쫓아오는데 뛰지 않을래? <laughs>
누가 온다고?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내가 아까부터 맨 뒤에 이거 계속 못 쫓아와서 안 쫓아 그랬잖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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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가까워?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야, 거기 어디야? 거긴 어디야? 거긴 어디냐고, 씨. 거기가 어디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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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거기, 아니, 그거 알면서 왜? 아니, 알고 있었어? 거긴 줄? 아니, 봉봉 언니, 말씀 좀 해보세요.
앞에서 존나 반짝거리잖아.
아니, 오른쪽이냐고 알고 있었냐고.
아니, 길이 오른쪽밖에 없잖아요.
하.
아니, 길, 아니, 어떻게 이렇게 보였나?
아까 뒤로 갈 때는 왼쪽밖에 없었고.
아니, 안 보였어. 아니, 오른쪽에 길이 있었어. 난 몰랐어. 그걸 혼자 쏙 들어가네.
새로
와, 죽는 걸 예상하고 기다리는 그 마음 정말 무서웠어.
이렇게? 뭐야?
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씨발, 나오라고, 나와. 야, 나오라고, 씨. 너 누구야? 나와, 이 새끼야! 누구야, 너? 나와, 나와, 나와! 아, 씨, 길망, 씨. 아, 누구야, 내 앞에 이거? 아니, 봉봉 언니는 어디 갔어, 또? 죽었구나.
어, 죽었어, 죽었어.
자, 우리 동시에. 자,
동시에.
어? 씨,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아, 야, 너 여기 너무 찰지다. 잠깐만. 살았다고? 아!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시야?
그니까.
나 먼저 간다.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나 말했어.
야야, 씨발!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 그걸 왜 이제 말해! 언제 말했는데? 언제?
조용한 거 보니까
언제 말했어? 언제 말했냐고.
맞네.
봉봉 언니.
역시.
언제 가지 말라고.
초코바 내가 줬어.
언제 했어? 언제
초코바 내가
했어? 아, 이렇게 쫄리는데, 여기? 여기는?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개쫄리네.
여기 저 왼쪽이잖아.
여기.
야야야야야! 누구야, 누구야? 살았어, 살았어?
나야. 나야, 나야, 나야.
살았어? 나 잠깐만, 나 이거 먹자, 이거 좀.
이게 뭐야?
내 거야, 어디 갔어, 이거?
야, 알았어.
어디 갔어?
너 먹어.
아니, 있어? 봤어?
먹어, 먹어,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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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이 먹을 거 있어? 먹을 거 있어?
어, 어, 어.
나 없어, 나 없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본인 거 있냐고.
먹어, 먹어, 먹어.
시간 살았다. <laughs>
나 드링크 없어?
조용히.
드링크 하나만 줘. 나 뒤질 것 같아.
아, 나 망했다.
나한테, 씨발! 독약을 줘? 독약을 줘?
먹는다며!
아니, 알았어, 몰랐어.
아, 알아서 줬는데?
아씨, 와씨,
아니, 딱 봐도 많은 고통을 안겨준다, 이렇게 적혀있길래.
와씨, 나한테 독극물을 주네? 됐나?
봉봉이 죽었다.
죽었어? 맨날, 맨날 먼저 앞장서다가 죽어, 여기서.
죽었어. 봉봉이가 주스 챙긴 거 있는데 그거 챙겨.
응. 여기서 <laughs> 슈아를 보내자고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야, 거리 좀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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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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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가 해결할게. 너 숨어있어. 나 도망가기 쉽게. 내 경로 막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쉬야, 너가 갈래?
응?
<laughs> 너가 갈래? 안 가?
어, 내가 갈까?
너가 한번 가봐.
아, 근데 무서워.
너가 갈래? 무서워? 그냥 갖다 박아, 그냥. 그냥 카미카제, 카미카제. 그냥 걸어 박아. 뭐야? 뭐야? 어떻게 했노? 뭐야, <laughs> 어떻게 했노? 어떻게 했노?
뭐야? 따라오고 있는 거야?
아니, 살았는데 너? 자, 슈야, 너 다음 턴 한번 더 가자. 너의 카미카제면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이길 수 있어.
범퍼카야?
아, <laughs> 사람이냐고. <laughs> 슈야, 일로 와, 일단. 야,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할 수 있어. <laughs> 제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에, 일로 가야 돼.
곧장 앞으로 뛰어. 뒤로 오면 안 돼. 넌 앞에밖에 몰라. 직진밖에 모른다. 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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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거기 완전 왼쪽, 왼쪽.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 왼쪽, 왼쪽, 왼쪽. 어. 아! 슈야야! 아, 왼쪽으로 써야지. 자, 야, 슈야야!
야, 너 미쳤다.
야, 슈야야!
벌 받은 거야.
댐보이, 댐보이 네가
벌 받은 거야.
<laughs> 아니,
인간이냐? 댐보이 네가
벌 받은 거야.
아니, 아니.
사람이냐?
벌 받은 거야.
근데 다들 동의했잖아! 다들 동의했잖아!
동의했어?
슈야, 왼쪽이다, 이거.
아, 왼쪽?
어.
이렇게 왼쪽?
어.
제가
아, 여기 대각선 왼쪽. 거의 바로 직진해야 얘네한테 어글 안 걸려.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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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오케이.
야, 고생했다! 고생했다! 넌 너의 할 일을 다 했어. <laughs> 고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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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생했다. 잠깐만. 내가 보여줄게. 아!
오, 쏙쏙.
이거 집이 많아, 지금.
응, 얘들아, 봄 발랐어요.
집이 많아.
우리 다른 집 가자.
다른 집?
댐보이.
어, 우리 신혼집이야?
어,
<laughs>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예, 미안합니다. 예, 잉어님 옷방이들 죄송합니다. 장난입니다. 저기 숨어있죠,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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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자, 숨어있자, 이게. 자, 우리 이불 속에 숨어있을까?
어.
<laughs> 아, 이 사람들 또 이런 드립 치면은 또 진짠 줄 아니까, 예, 오해하지 마세요. 예, 드립이에요, 드립.
보이지 않을 때만 공격합니다.
뭘까? 보이지 않을 때만 공격한다고? 보이지 않을 때만?
See him.
그럼 보여야 된다고?
Watch your back.
나 무서워. 이거 또 혼자 먼저 죽을까봐, 씨.
근데 여기서 뭐 찾아야 되나?
이게 무슨 소리지?
무서워서 못 가. 지금 잠깐만.
뽀로링. 저기 빛난다. 중앙에
아니, 아니.
Little Nightmare 그거 괴물들을 피하려면 손전등을 비춰야 되는데 이제 안 보이니까 360도 이렇게 계속 돌면 되거든?
어.
그냥 걔랑 눈 마주친다 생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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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정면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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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
방금 왔다 갔잖아.
이거 어디, 입구 어디, 입구 어디.
아, 입구 여기밖에 더 있어!
여기가 입구야. 여기가 입구야, 여기가.
<laughs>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올 데가 하나밖에 없긴 해.
아, 그럼 저기만 계속 비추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모르겠어요. 왜, 아니, 씨발!
왜?
왜 나만 죽여!
주야야, 이거.
왜 나만 죽여, 왜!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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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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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야, 너, 어디야?
방금 왔다 갔어.
아, 됐다.
아,
자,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너무 웃겨.
여기까지 하자. 나 못하겠어, 나 이제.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합시다.
그래요, 그래요.
아. 자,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가요.
간다! 아, 못 가네. 아.
간다! 언니! 다이빙!
이거 안 되는데?
다이빙!
안 된다.
빨리 다이빙해!
안 되는데?
아무튼, 예, 진짜 갈게. 나 진짜 갈게. 이제 끝. 진짜 갈게.
네, 진짜 갑니다.
예, 갑니다. 뿅.
다이빙!
고생하셨어요.
어, 안.